대학생으로 보이는 한 남성이 배달 노동자에게 막말하는 영상이 공개되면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. 특히 이 남성은 고려대 과잠으로 추정되는 옷을 입고 있어서 고대 커뮤니티에서 비난이 일고 있습니다. 이십구일 에스비에스 뉴스에 따르면 지난 십칠일 밤 배달 노동자 A씨와 대학생으로 보이는 남성 B씨가 서울 마포구의 한 오피스텔 엘리베이터에 함께 탔습니다. 누군가와 통화를 하던 B씨는 마스크를 턱 밑으로 내렸고 이를 본 A씨는 “저기 죄송한데 마스크 쓰고…”라며 마스크를 써달라고 부탁했습니다. 그러자 갑자기 B씨는 흥분하며 “제대로 올리세요. 지금 감염되실 수 있으니까. 못 배운 엑스엑스가”라며 폭언을 했습니다. 심지어 배달 중인 A씨를 졸졸 따라다니며 “그러니까 그 나이 먹고 배달이나 하지 엑스엑스엑스엑스야” 라고 계속 소리를 질렀습니다. B씨는 그래도 분이 풀리지 않은 듯 배달을 마치고 돌아가는 A씨에게 “일찍 죽겠다. 배달하다 비 오는데 차에” 라며 저주를 퍼부었습니다. A씨는 에스비에스와의 인터뷰에서 처자식 때문에 참았다라며 할 말이 있고 안 할 말이 있는데 자괴감이 엄청 많이 들었다고 토로했습니다. 해당 영상이 공개된 후 누리꾼들은 폭언 당시 B씨가 입고 있던 옷이 고려대의 영문명인 코리아와 고려대를 상징하는 동물 호랑이 그림이 새겨진 고려대 과잠이라며 B씨가 고대생일 거라 추측했습니다.